반갑습니다. 인하대병원에 근무하는 진단검사학과 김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북큐레이터 협회의 김미정입니다.
책을 계기로 만나게 돼서 더욱 반갑습니다. 회장님께서 속해 있는 한국 북큐레이터에 대해서 궁금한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협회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저희 협회는 2014년 9월에 정식 인가를 받아서 국민 생애 독서 운동을 조금 이제 모토로 해서 활동하고 있는 단체예요. 그래서 독서를 잘하기 위해서 뭐 독서 환경을 구축한다거나 독서 교육 현장에 있는 교육을 디자인한다거나 그와 관련된 연구라든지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선생님께서도 인하대병원 책 읽기 동호회에서 책향기, 거기서 활발하게 활동하신다고 들었어요.
저희 인하대병원 책향기 동호회는 2011년 1월 9일 날 정관을 만들고 그 다음에 2월 23일 날 총회를 통해서 그해 3월부터 호메로스의 일리아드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10여 년 동안 인문고전 독서 120권 정도를 읽어온 그런 모임입니다. 책향기는 인문고전 중심의 독서를 통해서 건전한 가치관을 형성하고 사유의 폭을 넓히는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건전한 직장 문화를 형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독서를 취미로 갖게 된 계기가 다를 텐데 회장님은 독서를 취미를 갖게 된 계기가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저는 그냥 제 성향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혼자 있는 시간 좋아하고 상상하기 좋아하고, 그래서 좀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즐겨요. 여기까지 얘기하면 되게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어렸을 때 약간 그 결핍, 책을 가지지 못한 결핍도 있었고 또 하나는 놀아줄 친구가 없었다고 해야 될까요? 네, 우리 선생님은요?
저는요. 저는 어머님이 어렸을 때 계몽사라는 그 출판사가 있었는데 거기 세계 명작 동화집을 전집을 사주셨어요. 그래서 친구들하고 놀기도 했지만은 방에서 혼자 뒹굴거리면서 그 책들을 읽으면서 상상력도 키워가고 제 나름대로 그 재미를 좀 붙였었죠. 그리고 중학교 때는 세계문학 전집을 읽었어요. 그래서 스탕달의 적과 흑이라든지 뭐 헤밍웨이의 무기여 잘 있거라, 뭐 또 노인과 바다, 그다음에 톨스토이의 전쟁과 평화 이런 책들을 읽어왔는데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책을 읽다 보니까 그거를 읽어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책은 다 그 때가 있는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모든 것이 때가 있듯이 책과의 만남도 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책에 눈을 뜨게 된 게 2009년도 인천 연수도서관에서 인문고전 특강을 했는데 거기서 강유원 박사님 강의를 들었었어요. 매주 월요일 2시간씩 120주 3년간을 강의를 들었었거든요. 그 강의를 들으면서 책이란 뭐 어떤 것인지도 알게 됐었고 책에 대해서 눈도 뜨게 됐고 또 독서 방향에 대해서도 설정하게 되는 계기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 인생에서 강 박사님의 강의를 들었던 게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다면 회장님께서는 책은 어떤 의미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제게 있어서 책은 생존 수단이에요. 어떤 의미로서든지 간에 생존 수단이라고 생각하는데 알아가는 재미도 있고 깨닫는 재미도 있고 위로받는 재미도 있고, 예, 저는 그렇게 해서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삶과 관련하는 하나의 메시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선생님께서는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세요?
회장님 말씀처럼 책 읽는 것은 지적 명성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됩니다. 근데 무지에서 앎으로 나아가는 게 저는 지적 희열을 느끼거든요. 저 그 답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박웅현의 책은 도끼다라는 그 책 제목으로 제 답변을 대신하고 싶습니다. 저는 책을 읽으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관념이 깨지는데 희열을 느낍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그 책의 지식이나 사상이 본인한테 스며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책을 읽는다는 것은 그 책의 지식이나 사상이 자신한테 스며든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자아나 생각이 확장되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선생님 말씀처럼 책을 읽으면 자기 성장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좀 더 뭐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거라든지 또 나의 생각을 좀 변화 발전하게 한다라든지 그래서 굉장히 그게 책 읽기에 가장 큰 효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책 읽기를 통해서 사람이 좀 됐어요. 그전에는 사람을 잘 이해를 못했죠. 나의 중심적인 사고에 갇혀가지고. 예, 그런데 이제 책을 읽기를 하면서 그런 것들이 좀 확장이 됐어요. 선생님께서는 그러면은 좀 손에 꼽는 책이 좀 있다라면 소개 좀.
제가 꼽는 책은 논어입니다.
네. 우리 인류가 지금까지 읽어왔던 책 중에서 가장 많이 읽은 책이 성경과 논어거든요. 성경은 서구 사회에 굉장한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논어 또한 동아시아에 굉장히 헤아릴 수 없는 어떤 그런 영향을 끼쳤는데 논어를 반드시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논어라는 그 책은 내가 매번 읽어도 새롭게 뭔가 거기서 얻어낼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처한 상황이 뭔가 달라졌을 때 그 책에서 내가 나한테 다가오는 내용이 달라요. 그래서 이 논어라는 책은 지금까지 인류의 어떤 정신이 응축되어 있는 그런 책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읽힌다는 것은 그만한 읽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우리 인공지능 시대니 로봇이 노동력을 많이 대체하는 그런 시대지만은 논어는 그때도 저희들한테 꼭 필요한 책이지 않겠냐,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책향기에서는 매년 1월에 논어를 읽습니다. 회장님께서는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나 기억에 남는 책이 있으신가요?
네, 저도 이제 이런 질문을 받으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사실은 내 영혼이 따뜻했던 날들, 네, 그 책이에요.
아, 예.
제가 이제 좀 어렸을 때 읽었는데도 상당히 이제 따뜻하고 좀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제 좀 순차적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자연스러움이 좀 있었고요. 또 하나는 다다를 수 없는 나라, 누군가한테 이제 선물을 받았던 책인데요.
네. 네.
제가 사실은 막 몇 번 반복해서 읽는 책이 많지는 않지만 그 책은 기억날 때마다 읽고 선물도 하고 가장 인간적인 모습이 남아있는 책이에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아, 네. 추천해 주셨으니까 꼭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인하대병원 직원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다면 나는 나무에게서 인생을 배웠다.
네.
예, 우종영 그 저자분이 오랜 시간 동안 나무와 함께하면서 나무 의사로 불리는데 어느 정도 나이가 좀 있으셔가지고 철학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예. 네네. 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볼 만한 여지가 되고, 또 하나는 이제 비에도 지지 않고 미야자와 겐지의 그림책 같은 건데 워낙 허약하고 병약했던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자기 삶을 어떤 식으로 이렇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에 대한 거를 담담하게 이제 시처럼 풀어놓은 거고요. 또 하나 이제 제가 노인과 바다, 어느 정도 연령이 되니까 그 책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 하나하나의 한 문장이 어렸을 때 읽었을 때 너무 지루했거든요.
네.
영화를 봤을 때도 너무 지루하고. 근데 그 문장 하나하나를 읽으면서 아까워서 아껴가면서 읽었던 책이 되더라고요.
네네. 네네. 아,
그래서 꼭 한번 우리가 삶을 어떻게 대해야 되고 살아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담겨 있어서 꼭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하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네.
네.
맞아요. 우리는 책에서 지식도 얻고 기쁨도 얻고 위로도 얻고 또 에너지도 얻죠. 회장님께서는 강연이나 강연회를 많이 하시는데 그 강연에서 특히 강조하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직업적으로 독서 관련한 강의를 많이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독서의 가치, 그 필요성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좀 영혼을 담아서 <laughs> 전달하고 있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많은 사람이 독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생의 독자가. 선생님께서는 앞으로 이제 그 책 읽기와 관련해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시나요?
일단 저희 인하대병원 사내 동아리 책향기의 회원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회원들과 함께 인문고전 독서를 통해서 많은 시간을 같이 함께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고요. 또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까지 어떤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왕성하게 책 읽기를 해왔는데 앞으로 나이가 들어도 그 지적 호기심을 잃지 않고 계속 책을 읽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회장님 계획은 무엇입니까?
예, 북큐레이션의 가치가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가닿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활동들을 할 수 있는 또 협회의 선한 마음을 가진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활동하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것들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이제 독서와 관련한 공부, 이론, 연구 이런 것들을 제가 좀 하고 싶어 하고요. 좀 더 나아가서 독자들의 독서 생활에 좀 더 힘이 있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그런 환경들을 좀 만들어 가고 싶어요.
회장님과 제 바람이 같다고 할 수 있겠네요. 책향기를 통해서 한국 북큐레이터를 통해서 많은 이들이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바람이요.
오늘 이제 선생님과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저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대화를 마무리할 시간인데 어떤 멘트로 마무리를 할까요?
책을 읽읍시다. 어떨까요?
아, 네, 좋습니다. 책을 읽읍시다.
읽읍시다.